공항에서 주목받는템 이거 하나면 정말 편합니다. 여행의 시작과 함께하는 아이들의 미소. 긴 여행에 지친 아이들과 짐의 무게로 힘든 부모님을 위한 솔루션이 있습니다. 바로 스피너 바퀴가 장착된 20인치 하드사이드 아동용 여행 가방입니다. 이건 단순한 캐리어가 아닙니다. 아이들이 직접 끌고 다닐 수 있는 디자인으로 되어 있어서 여행 갈 때마다 내 거 하면서 스스로 짐도 챙기고 책임감도 배우게 됩니다. 20인치 하드케이스 타입이라 충격에도 강하고 4개의 스피너 바퀴가 달려있어서 방향 전환도 부드럽게 됩니다. 시트 형태의 귀여운 디자인은 아이들의 시선을 사로잡고 실제로 아이 짐은 물론 장난감, 인형, 옷가지까지 넉넉하게 들어가요. 부모 입장에서도 짐이 분산되니 훨씬 편하고 아이도 스스로 참여하는 여행이 되니까 정서적으로도 좋아요. 튼튼하고 가볍고 예쁜 이 캐리어, 아이가 한번 쓰기 시작하면 여행이 기다려질 겁니다. 즐거움과 실용성, 아이들과 함께하는 여행의 시작입니다. 아이와 여행을 떠나면 무거운 짐과 지루함이 늘 따라다니죠. 하지만 이제 아이가 직접 가방을 끌고 다닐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어린이가 탈 수 있는 여행 가방입니다. 이 가방을 타고 다니며 아이들은 자유롭게 여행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손잡이와 스피너 캐스터 덕분에 작은 힘으로도 쉽게 움직일 수 있어 부모님은 더 이상 무거운 짐을 모두 지지 않아도 됩니다. 롤링형 설계로 부족한 힘을 보완하고 즐거운 여행 경험을 제공합니다. 내장된 드로바와 잠금 장치는 안전한 보관을 보장해줍니다. 이 모든 기능 덕분에 여행은 더욱 즐겁고 편리해집니다. 이제 무게는 줄어들고 아이의 두 발은 자유로워집니다. 아이와 함께 떠나는 여행, 짐 문제로 고민하시나요? 무겁고 공간을 많이 차지하는 짐, 유모차 관리가 번거로우셨다면 주목하세요. 어린이 유모차 여행 가방 이 여러분의 여행을 더욱 편리하게 만들어드립니다. 아이랑 여행하다 보면 항상 생기는 고민, 아이 안고 캐리어 들고 양손 바쁘다. 이 제품은 그걸 완벽하게 해결해주는 유모차형 여행 캐리어예요. 아이 승마용 시트, 넉넉한 수납 공간, 그리고 생활 방수 ampersand 내마모 소재 덕분에 실내외 어디서든 안심하고 쓸 수 있어요. 아이를 잠시 앉혀서 대기하게 만들 수도 있고 잠시 탈 수 있게 해주면 기다리는 시간이 지루하지 않죠. 디자인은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캐릭터 감성이 있고 부모도 들기 쉽게 손잡이, 안정된 바퀴 설계로 사용자 중심 설계가 돋보입니다. 여행이 잦은 가정이라면 정말 육아 편의템으로 추천드릴 수 있어요. 아이와 부모 모두의 스트레스를 확 줄여주는 가방입니다.